아나스타시아가 들려주는 이야기. 초대받지 않은 손님들. 아나스타시아 책이 발간되고 이에 흥미를 느낀 사람들 중에는 아나스타시아를 타이가에서 끌어내어 감시하에 자연보호구역에 살게 하면서 아나스타시아로부터 수많은 정보를 획득하려는 목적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지원을 받은 두 명의 대학자와 네 명의 무장한 경비원들로 구성된 인원이 모스크바 대학원에서 동방의 종교를 전공한 타이가 지역의 청년 알렉산드르를 길잡이로 삼고 헬기를 띄워 아나스타시아 빈터를 찾고 있었지요. 헬기는 저공 비행하며 타이가 이곳저곳을 사진 찍어 학자들에게 보내면 학자들이 아나스타시아 거처일 만한 곳을 찾는 방법이었는데 헬기의 굉음에 숲의 평화로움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나흘째 되던 날 아나스타시아는 이들에게 나타나 헬기를 거두어 달라고 요청하면서 대화가 시작되는데 이때의 대화 중 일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아나스타시아라고 합니다. 부탁드릴 말씀이 있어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헬기를 부디 거두어 주세요. 이곳에 좋지 않아요. 나를 찾고 계시죠? 그래서 왔어요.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의 질문에 답변을 드리지요. 아나스타시아, 곧 헬기가 돌아올 겁니다. 우리 사람들과 함께 거기 타세요. 우리 사람들한테 당신이 아들과 함께 사는 빈터를 보여주세요. 당신이 지시한 곳에 헬기가 내릴 것이고 당신은 아들을 태우세요. 우리가 당신과 아들을 모스크바 근교 보호구역까지 모시겠습니다. 보호구역 내에서는 당신이 말씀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리 해야 해요. 거기서라면 누구도 당신을 건드리지 못합니다. 보호구역은 상시 경비체제를 갖추고 있어요. 당신이 그리로 이주하면 경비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당신이 편한 시간에 학자들과 어울리면 됩니다. 충분히 준비된 사람들이죠. 그들과의 대화가 흥미로울 겁니다. 일부 자연과 사회 현상에 대한 당신의 해석과 당신의 철학에 그들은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 원하시기만 한다면 훌륭한 조수가 제공될 것입니다.
이 사람은 항시 당신 곁에 있을 것이고 그는 당신의 말을 다 안 듣고도 척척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는 나이는 젊지만 이미 유능한 대학자입니다. 게다가 보지도 않고 당신과 사랑에 빠지고 말았답니다. 두 분은 서로 잘 어울리는 행복한 한 쌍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는 학문이 높은 것은 물론 생활 방식에서도 당신과 잘 어울립니다. 여기 있는 사람이죠. 보리스 모이세예비치가 내 중매를 서버렸군요. 아나스타시아, 당신한테는 예상치 못한 일이겠지만 난 정말 당신께 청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난 당신의 아들도 받아들여 내 아이처럼 키우겠습니다. 당신을 도와 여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나를 친구처럼 대해주세요. 스타니슬라브는 아나스타시아 앞에 우아하게 고개를 숙이고 그녀의 손을 잡아 입을 맞추었어요. 그는 미남자에 근사했죠. 아나스타시아에게 옷을 갈아입혔다면 그 둘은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이 될 듯 싶었어요. 저에 대한 좋은 평 감사합니다. 저를 염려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진정 당신이 다른 사람의 인생을 더 행복하고 충만케 할 수 있다면, 자신의 사랑을 보낼 만큼 충분한 힘이 있다고 느껴지신다면, 그렇다면 생각해 보세요. 당신 주위의 여자들 중에는 삶에 만족하지 못하고 무엇인가 불행한 여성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께 관심을 갖고 사랑하세요. 그녀를 행복하게 해주세요. 하지만 난 당신을 사랑하고 싶어요, 아나스타시아. 저는 다른 분께 행복합니다. 제게 헛되이 힘을 쓰지 마세요. 당신을 더욱 필요로 하는 여자들이 있어요. 아나스타시아, 당신이 만났다는 그 다른 사람이란 물론 블라지미르를 염두에 두고 하시는 말씀이시지요. 하지만 그는 우리 사회에서도 좋은 표본이 못 됩니다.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그러한 평가는 저의 감정을 바꾸지 못해요. 전 제 감정을 제어할 수 없어요. 그런데 왜 하필이면 블라지미르를 만났습니까? 영성과는 거리가 멀고 학문과도 멀고 그냥 모범적 생활과도 아득한 사람을요. 그는 그저 평범한 사업가에 지나지 않아요. 당신은 왜 다름 아닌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었나요?
그런 질문을 제게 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사랑에 빠진 사람은 그 누구도 왜 다름 아닌 그 사람을 사랑하는지 설명하지 못해요. 사랑에 빠진 여자에게 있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나고 중요한 사람은 단 한 명, 자기가 선택한 사람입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도 제겐 최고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당신의 선택이 어리석었음을 당신은 모를 리가 없어요, 아나스타시아. 우연한 사건이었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어리석었죠. 당신의 의지나 능력, 분석적인 지혜가 처음에 열정을 식히고 다른 사람에 비해 그 사람이 한참 모자람을 설명할 수 있을 텐데요. 그걸 좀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면 그와 정반대의 결론이 나옵니다. 그 생각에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어요. 그럴수록 일어난 사건의 수수께끼 같은 필연성이 더욱 확연해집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해요. 여러분이 말씀하시는 단순하고 별 볼 것 없고 흠이 많다는 사람인 블라지미르는 나와 한 번 만나고 바로 모든 걸 버리고 시베리아에서 모스크바로 갔어요. 나에게 한 약속인 좀 더 깨끗한 생각을 가진 기업인 연합을 조직하러 간 것이지요. 돈이 없었지만 그래도 행동을 했어요. 우선 책을 써내야 했어요. 책으로 많은 걸 설명하고 홍보해야 했어요. 책이 생각이 깨끗한 기업인을 찾아 단합시켜야 했어요. 계획의 실행에 필요한 자금도 마련되었을 거예요. 그런데 블라지미르는 자기가 이해하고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했어요. 내 생각은 거의 하지 않았죠. 그는 이 계획이 중요함을 이해했고 거기에 헌신했어요. 순서가 어긋나 자기식대로 한 거죠. 그런 식으로 목적 달성은 불가능했어요. 그걸 모르는 그는 불굴의 의지와 창의력으로 행동했어요. 믿기 어렵지만 성과가 일부 나타났어요. 사람들이 모였죠. 이들은 좀 더 깨끗한 사고의 기업인들이었어요. 그들의 주소록이 있으니 확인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블라지미르는 깨끗한 사고의 기업인 연합을 조직하지 못했죠. 확언컨대 아나스타시아, 당신은 사람을 잘 못 본 듯 합니다.
예정된 사건의 순서를 어겨서 블라지미르는 목적에 도달할 수 없었어요. 그에겐 가장 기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능력도 없었고 모스크바 경계를 넘어 소식을 전파할 자금도 없었어요. 상황이 악화되어 사무실도 빼앗기고 일할 장소나 통신, 주거비도 없었지요. 그는 모스크바 토크마코프 골목에 있는 건물에서 나왔어요. 그를 돕던 모스크바 사람 몇 명과 같이 나왔어요. 생존할 돈도 없이 나왔어요. 그를 도와주는 사람들에게 임금 지급도 못할 지경이었고 주거나 겨울옷도 없었어요. 가족도 버리고 가족에게 버림을 받고. 그런데 아시나요? 혹한의 거리에 나와 전철을 타러 가며 몇 명의 모스크바 사람들과 무슨 얘기를 나누었을까요? 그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얘기를 했어요. 그런 지경에서도 그는 계획을 세우고 뭔가 행동을 취하려 했어요. 그는 행동하는 기업인이에요. 모스크바 사람들이 그를 따랐고 그의 말을 들었고 그를 믿었어요. 그를 사랑했어요. 왜 그랬는지 여쭈어도 될까요? 그 사람들, 그 모스크바 사람들한테서 물어보세요. 그에게서 무엇을 봤냐고요. 토크마코프 골목에 있는 건물에 들어가서 건물 경비한테 물어보세요. 왜 순번을 바꾸어 가면서 그릇과 보자기에 음식을 싸왔는지, 왜 그에게 매번 저녁 식사를 대접하려 했는지 물어보세요. 음식을 싸와서도 그의 심기가 불편하지 않도록 배려했지요. 그의 수하에 있지 않던 남자 경비원들이 집에서 이런저런 국을 끓여 가져왔던 거예요. 그에게 집에서 만든 음식을 조금이나마 먹이려고. 그들은 그를 사랑했어요. 왜죠? 그리고 또 건물에 가게 되면 과거 여배우 경력의 미모의 여자 비서와 얘기를 나눠보세요. 그 여인은 가시덤불을 지나 별까지란 영화에서 주역을 맡았어요. 선한 외계인 아가씨 역이었죠. 연기가 아주 좋았죠. 지구를 보호하고 사랑하라는 좋은 영화예요. 그 여인한테 물어보세요. 그 건물에 입주해 있는 다른 회사에서 일하면서 왜 블라지미르를 몰래 도왔는지 물어보세요.
그 여인은 그의 비서도 아니면서 도왔어요. 왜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점심때 커피나 차를 대접하려 했을까요? 그녀는 자기 회사에서 설탕이며 과자, 차를 가져오는 척 했지만 사실은 모두 자기 집에서 가져왔어요. 그녀는 부자도 아니었어요. 그녀는 그를 사랑한 거죠. 왜일까요? 한편 블라지미르는 계속해서 기력을 잃고 죽어가고 있었어요. 육체적으로 힘이 소진되었죠. 죽기 직전의 상태였지만 목적을 향해 안간힘을 다했어요. 그래요. 그는 행동하는 기업인이었죠. 정신력이 강했어요. 죽어가고 있었어요는 비유적인 표현이죠. 다른 뜻이죠, 아나스타시아. 말 그대로예요. 모스크바에서 며칠간 그의 육은 죽음의 상태였어요. 그런 상태라면 사람들은 보통 거동하지 못하고 누워있지요. 하지만 그는 걸어다니며 행동했어요. 당신 덕이겠지요, 아나스타시아? 그 지독한 사십이 시간 동안 나는 단 일 초 한순간도 쉬지 않고 빛으로 그를 따뜻하게 했어요. 하지만 그것으론 역부족이었어요. 내 빛은 정신이 나약해지는 몸의 생명은 구하지 못해요. 블라지미르의 정신은 대항했어요. 너무 열심히여서 정신은 목전의 죽음을 눈치채지 못한 것이죠. 그가 빛을 도운 거예요. 그러고 나서 다른 빗줄기들이 내 빛을 도우러 왔어요. 아주 아주 미약하고 인식되지 못한 것이었지만 엄연히 존재했어요. 모스크바에서 그 주위에 있던 그리고 그를 사랑한 사람들의 빛이었죠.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육은 생명으로 채워지기 시작했어요. 진실한 사랑 앞에서 그 사랑이 충만하다면 죽음은 물러나지요. 사랑 속에서 사람은 불멸이에요. 자기한테 불타는 사랑을 끌어당길 수 있어요. 죽은 육은 걸을 수 없어요. 당신의 표현은 어쨌든 비유이며 비과학적입니다. 사람들이 규정하는 과학이란 항상 한시적이죠. 하지만 오늘을 넘는 진리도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의 학자들을 어떻게 설득할 수 있을까요? 우리한테는 열정이 없는 장치들의 측정값이 필요합니다.
좋아요. 꾸르스크 전철역이 있죠. 거기에 가면 증명사진 찍는 자동 사진기가 있어요. 당시 어느 날 블라지미르는 거기서 출입증에 붙일 컬러 증명사진을 찍었어요. 이 사진이 레닌스키대로 사십이 번 건물에 아직도 남아있을 거예요. 블라지미르한테도 한 장 있을 거고요. 사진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검게 변하는 시신의 특징이며 죽은 시체의 모든 조짐들이 다 보일 거예요. 얼굴의 검은 점들도 사진기에 포착되었어요. 하지만 눈에서는 생기가 보여요. 싸우고자 하는 정신이죠. 어쨌거나 그를 구할 수 있었던 건 당신뿐입니다. 아나스타시아, 왜 그 사람한테 그 많은 노력을 퍼부었나요? 왜죠? 나 홀로 그를 구한 건 아니에요. 모스크바의 세 학생한테 물어보세요. 왜 블라지미르한테 자기들 돈을 들여 집을 구해줬는지. 블라지미르가 결국 실패의 원인을 깨닫고 책을 쓰기 시작했을 때 왜 시험 기간 중에도 닥치는 대로 아르바이트를 하며 돈을 벌고 또 블라지미르가 쓴 원고를 밤마다 컴퓨터에서 문서 작업을 했는지 물어보세요. 같은 질문을 어려운 순간 그 곁에 있던 다른 모스크바 사람들한테도 할 수 있을 겁니다. 비밀의 열쇠는 내가 아닌 그 사람들한테 있어요. 왜 모스크바와 그 도시 사람들이 그를 보호하고 돕고 믿었을까요? 모스크바도 함께 책을 쓴 거예요. 정말 멋진 도시예요. 난 이 도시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과기 세상이 늘어놓는 어떤 시끄러운 무쇠기계도 엄청난 대격변도 이 도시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에서 성과 사랑을 결코 지우지 못할 거예요. 이 도시의 많은 사람들은 선하고 밝은 것, 사랑을 향해 노력합니다. 으르렁대는 기계들과 분주함 속에서도 이들은 사랑의 위대한 힘과 복을 느낍니다. 당신이 말씀하시는 대로라면 정말 놀랍고 충격적이군요. 아나스타시아, 그런 일은 저절로 일어나지 않아요. 당신의 놀라운 능력, 당신의 빛이 가지고 있는 전에 들어보지 못한 신비한 능력을 다시 한번 확증하는 사건입니다. 블라지미르와 접촉하던 그 모스크바 사람들을 당신이 분명 비추었겠죠? 그 사실을 부정하진 않으시죠? 기적을 일으킨 건 바로 당신이에요.
기적을 일으킨 건 사랑입니다. 난 정말로 블라지미르와 어울리던 사람들 모두를 조심스레 비추었어요. 하지만 난 그들한테 이미 있던 선한 감정이나 사랑, 밝은 것에 대한 열의를 조금 세게 했을 뿐이에요. 그들 속에 있던 것을 조금 강하게 했을 따름이라고요. 모스크바가 책을 출판한 거예요. 초판은 소량이었고 얇은 책이었죠. 하지만 사람들은 책을 샀어요. 책은 빠르게 팔려나갔어요. 블라지미르는 타이가에서 있었던 일을 왜곡하지 않고 스스로 체험한 느낌을 솔직히 적었어요. 많은 독자들에게 나는 똑똑하고 좋게 받아들여졌고 그는 둔하고 근시안적인 사람으로 묘사되었어요. 독자들은 집에 앉아서 책을 읽다 보니 블라지미르가 나와 일대일로 타이가에 있었다는 사실을 미처 염두에 두지 못한 것이죠. 당시 그한텐 모든 게 너무 황당했어요. 하나도 장비를 갖추지 않은 채 그 깊은 타이가로 누가 감히 들어갈 수 있을지, 그리고 또한 그가 체험한 것을 체험하게 된다면 어떤 반응을 했을까는 참 의문이죠. 블라지미르는 사건을 정직하게 묘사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둔한 사람으로 보이게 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은 제게 질문을 하고 계세요. 왜 다름 아닌 그 사람인가 하고요. 왜 내가 그를 그렇게 사랑하냐고요. 책이 쓰여지는 동안 블라지미르는 이미 많은 것을 달리 사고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의 사고 판단은 아주 빠릅니다. 그와 대화를 나누어 본 사람이라면 반드시 눈치챌 거예요. 하지만 블라지미르는 과거의 자신을 멋지게 치장하려 하지 않았어요. 아나스타시아 홍보팀.